KRISS 기술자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측정 표준 기술 발전을 위해서 무궁한 영광을 하고 계시는 KRISS 연구원님들, 그리고 KRISS를 항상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박수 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KRISS 기술자랑 MC 최해정입니다. 지금 야유 아니에요? 야유? 오, 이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할게요. KRISS 기술자랑 MC 최해정입니다. 통과! 야, 여러분들 KRISS에서 아주 어마무시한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일단 이름이 너무 길어서 제가 다 외우지 못했지만 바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RISS의 금손, KRISS를 대표하는 고층 기상기후팀을 소개합니다. 네, 고층 기상기후팀을 이끌어가고 계신 우리 팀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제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아니, 일단은 고층 기상기후팀이라고 하면 일반인들은 사실 잘 몰라요.
네.
아, 고층에 올라가셔서 뭘 하시나 보다, 뭐 기후나 뭐 이런 거 관측하시나 보다, 뭐 이런 것만 유추할 수가 있는데 어떤 팀인지 일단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팀은 온도, 습도, 열물성, 그리고 협력업체인 그 웨덱스와 함께 땅에서부터 저 35km 하늘까지 기온하고 습도를 가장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모인 팀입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기온을 정확하게 측정을 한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어떤 분야를 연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저는 연구 책임자로서 저희 팀이 중점적으로 수행해야 될 분야와 그리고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그렇죠.
네. 아이디어. 네.
제일 중요한 게 아이디어 아닙니까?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연구비가 또 필요하니까 연구비 따와야 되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팀원들한테 맛있는 거 많이 사주는 게 제 일입니다.
중요하죠. 그쵸, 그쵸. 네. 오! 박수 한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은, 자, 어제는 뭘 사주셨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저께 뭘 사주셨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듣도록 할게요. 네.
네, 당황스럽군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아니, 이 팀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데 일단 어떤 걸 연구하시는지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까?
네, 가능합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은 제가 3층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제가 고층 기상 기후팀이 도대체 무엇 하는지 도통이 소개를 들어도 알 수가 없어서 제가 직접 현장으로 와봤습니다. 일단은 우리 박사님이 계신 곳이거든요. 아, 이거 보세요. 물리표준본부 연료체 표준그룹 division yes. 아무튼 오케이. 뭐 영어 뭐 중요하겠어요. 한글만 잘 읽으면 되지. 여기는 바로 권수영 박사님이 계신 곳이에요. 자, 들어가 볼게요. 똑똑똑. 박사님 잠깐만요, 잠깐만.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지금 게임 농땡이 부리고 계세요. 자, 지금 스타크래프트에 뭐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왜 가리시는 거죠?
아, 이건 저희 팀에서 최근에 나온 따뜻한 데이터입니다.
아, 데이터. 그럼 아, 그래요?
아직 공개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
지금 기밀 유출인가요?
그럼요.
야, 아니 일단은 감독님 지금 카메라 꺼야 돼요. 왜냐면 기밀 유출이기 때문에.
아, 꺼주세요, 꺼주세요.
저만 살짝 볼게요, 저만. 와, 다 영어야. 야, 봐도 몰라, 봐도 몰라. 아유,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컴퓨터를 하고 계시길래 스타크래프트 하시는 줄 알고.
저는 오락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요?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부가 세상에서 제일 쉬웠다 이런 케이스인가요?
그렇습니다. 밥맛이죠.
어머, 제 속마음이.
<laughs> 네.
아니, 근데 우리 연구원님은 그러면 출근하시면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도 똑같습니다. 일반 그 직장인들이랑 많이 비슷하고요.
네.
그리고 매일매일 해야 되는 연구가 있기 때문에 그게 하루라도 이제 빠지게 되면 이제 탄력을 잃게 되거든요.
네.
그리고 아이디어의 연속성도 떨어지고, 그래서 가능하면 매일매일 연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야, 아니 진짜 잠깐 들었는데 진짜 우리 박사님의 연구 실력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마무리로 오늘 저와 인터뷰한 내용을 이제 영어로.
You did a good job. Thank you.
Yes, very good. Excellent, excellent. Yes, yes, very good. Goodbye, bye bye. See you again. Yeah. 아니 우리 박사님은 정말 하루 종일 1년 365일 24시간 1분 1초 계속 연구하시잖아요.
네.
일단은 연구를 정말 많이 하시니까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좀 어려웠던 점이 있으신가요?
고층 기상의 온습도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크게 5가지 인자를.
죄송해요. 하품이 이렇게 나오지. 아, 잠깐만. 제가 포착한 게 있어요. 잠깐만요, 피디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봐. 이게 이 노래방 기계가 이게 연구실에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노래방 기계가 왜 있는 거야, 이게?
이게 왜 나오는 거야?
아니, 이게 잠깐만.
이게 스트레스 받을 때 팀장 욕하니라고 쓰는가 봐요.
아, 욕하느라고.
예, 김모식이 죽어라! 뭐 이런 거.
아, 이런 거. 잠깐만요. 이쪽으로 와보시죠, 팀장님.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사기 충전을 위해서. 자, 갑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난 이제 쪘어요, 땜빵.
아, 땡플!
기다리다 쪘어요, 땜빵.
아, 땡플!
혼자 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그리워.
예! 우와! 아니, 저 기계 봤어요, 피디님. 나 어디서 봤냐면 우리 집 앞에 건강원 있거든요.
거기서 양파즙 짤 때 이런 걸로 짜시더라고요.
에이, 이 장비가 어떤 장비인데 그러세요?
왜요? 이게 무슨 장비인데요, 이게?
이게 고층 기상 모사 시스템이라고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장비예요.
네.
이 기계는 저 기후 연구를 할 때 저 성층권까지 온도 습도들을 측정을 해야 돼요.
네. 네. 성층권이라고 하면 어디죠?
35km까지 저 하늘 높이기.
야, 그럼 우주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죠.
와.
우주 바로 코 밑에까지.
어머, 우주 코 밑에까지?
바로 코 밑에.
이해됐어, 이해됐어.
근데 거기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온도가 떨어지죠.
네.
기압도 떨어지고 태양이 강하고 바람도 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상태를 우리가 인간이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실험실에다가 지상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머. 아, 못 가죠. 그 환경을 여기 만들어 놓은 거라고요?
그 환경을. 그렇죠. 온도도 바꿀 수가 있고 기압도 바꿀 수가 있고 빛도 바꿀 수가 있고 그 상황 상황에 맞게끔 저 고층 상황을 그대로 모사했다 해서 고층 기상 모사 시스템.
네. 네. 그렇구나.
네.
아니, 그러면 거기에 있는 그 말씀하신 기온이나 온도나 습도 이런 걸 뭘 어떻게 전달을 해요, 그러면은?
이 라디오 존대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아, 예. 라디오를 들려주나?
어떻게 하셨어요?
맞아요!
라디오가 전파가 그렇죠.
라디오 좋은데! 라디오 좋은데? 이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주파수가 라디오에서 쓰는 주파수를 썼기 때문에 라디오 존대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풍선에 매달려 가지고 하늘 35km까지 올라가요.
네.
그러면은 이 라디오 존대는 전파로 온도, 습도, 풍량, 풍속 이런 것들을 우리한테 쏴줘요.
네. 우와. 얘가, 이 조그마한 얘가.
얘가요. 얘가 이렇게 쏴줘요.
야, 작은 고추가 맵네요.
하늘로 올라갈 때 그 측정 표준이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각자 각 나라마다 다 달랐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 라디오 존대라고 하는 것을 평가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론은 전 세계의 이 라디오 존대를 이용해서 우리나라가 특히 이 고층 기상 기후팀이 측정 표준의 기준을 딱 잡아줬다, 요 말씀이시에요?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셔요. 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 우리 연구원분들 너무 대단하세요. 뭐라고? 자, 여러분 지금 특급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우리 축하 공연 가수분들, 래퍼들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아우, 이분들의 랩 실력이 어마무시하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는데요. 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 바로 축하 공연 보여주세요.
들어는 봤나?
뭘 들어봤어? 못 들어봤어?
고층기상 기후팀
습도, 열물도 그리고 함께하는 웨덱 와!
왜?
KRISS 최고 어벤져스 융합팀.
어벤져스 you know.
I know, 바로 우리 고층기상팀이 지구를 지키지.
지구를 어떻게 지켜?
세계 최고 DTR,
DTR, DTR,
세계 최초 QCM,
QCM, QCM.
그게 바로 우리 기술 지구 지킴이.
Yeah!
Yeah! Baby!
날려 날려.
스트레스 날려, 스타트도 날려.
그건 안돼 풍선만 날려.
나이가 몇 살인데 풍선을 날려.
일반 풍선 no! 라디오존데 풍선 좋아.
라디오존데 풍선이 뭐야?
라디오존데 기상관측 센서.
KRISS 정말 대단해요.
온도 습도 지표살고 비아갈 있게 날아가네.
빨리게도 날아가네.
1초마다 한 번씩 우리에게 인사하네.
이거 잘하네.
정확한 일기예보 라디오존데 덕분이지.
오!
나라마다 회사마다 서로 다른 존데 성능.
존데 성능 그게 뭐야?
바람 보정, 복사 보정 그 누가 정확한가?
정말 정확해. KRISS 최고.
세계 최초 인조 성층권.
성층권 정말 대단한 연구야.
우리네 고층기상 모사 시스템.
야!
영하 70도 하늘 끝까지.
우리나라의 은하수?
세계 최고 0.1도 정확도.
정확도!
믿고 맡기는 우리 기술.
맡겨 맡겨 기술 맡겨.
KRISS 온습도 교정 기술.
기술 교정 최고예요.
기후변화 대응 연구.
분리도 달고 배수도 달고.
우리 기술 돈 주네. 예.
KRISS 고층 기상 기후팀.
앞으로도 지켜봐줘. 오색풍선 휘날리며 북극에서 남극까지.
앞으로 볼 기술은 깜짝 놀랄 거야. 기대해줘.
아무 풍선이나 날리면 안 돼.
와! 야, 정말 엄청난 화려한 무대였습니다. 자, 일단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우니까요. 우리 고층 기상 래퍼팀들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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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up, yo, yeah, yeah. 어우, 진짜 눈을 뗄 수 없는 무대였습니다. 아니, 국내 순회 공연하느라 너무 바쁘셨을 텐데 어쩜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셨는지 진짜 말도 잘하시고 정말 스마트하시고 연구도 잘하시고 얼굴도 잘 계시잖아요. 이렇게 정말 최고의 무대였는데 오늘 함께 하신 소감.
오늘 너무 재밌었고 잊지 못할 하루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너무 즐거웠고요.
네.
제 생에 랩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고층기상 래퍼팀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정말 우리 고층기상 기후팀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는 고층기상 기후팀의 팀장님이신 김영규 팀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함께한 소감 팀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오늘 저희 팀원들이 아주 신나는 랩도 하고 또 멋진 기술도 소개시켜주고 또 우리 팀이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려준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 네네. 진짜 우리 팀장님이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도 너무 천사같이 잘해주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
네, 다음에 또 불러주시고요.
아, 네네, 어서 오십시오.
제가 그래야 일이 많아요. 네. <laughs> 자, 그럼 우리 고층 기상기후팀의 멋진 앞날을 위해서 파이팅 외쳐볼까요? 고층 기상기후팀 파이팅!
화이팅!